하동 갈사산단과 대송산단의 정상화 물꼬가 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대송산단은 새로운 기업과의 투자 협약을 체결하는 등 분양률을 높이고 있고 갈사산단 역시 새 사업 시행자와의 계약이 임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천시의회가 후반기 원구성 50여일 만에 추경안과 각종 조례 심사를 위한 첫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하지만 첫날부터 의장단 선거로 인한 국민의힘 내부 갈등이 표출되면서 우려를 사고 있습니다. 남해군의 레인보우 전망대는 그동안 국립공원 구역 내 심어진 수목들로 조망권 확보가 안 된다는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일부나마 벌목과 가지치기가 가능해지면서 변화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진주성 일대 다양한 인프라 시설들의 건립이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진주엔 창의문화센터와 진주역사관, 청년 허브하우스 등이 그 주인공인데 진주 원도심 일대가 다시 활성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예술 창작 공간 입주 작가들의 전시가 마련됐습니다. 한국서예협회 진주지부에서는 소속 작가 전시와 학생 서예 대전을 열어 관람객들을 모으고 있습니다. 서부경남 문화가 소식 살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CS 뉴스인타임 시작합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 하동지구의 갈사만 조선산업단지와 대송산업단지, 이 중 대송산단은 새로운 기업과의 투자 협약을 체결하는 등 연말까지 40%가 분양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갈사산단 역시 새로운 사업 시행자와 곧 계약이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수년간 지역사회 걱정거리로도 여겨졌는데 드디어 정상화의 물꼬가 트인 듯한 모습입니다. 보도에 김상혁 기자입니다.
광양만권 경제자유구역의 하동지구 산단들. 이 중 대송산단은 경남 QSF의 미래식품에너지 융복합센터의 착공이 시작된 이후 입주기업이 없는 상태입니다. 지난해 체결된 2차전지 기업 LNF와의 대규모 투자 협약으로 국내 분위기가 달아올랐지만 아직 본계약으로 이어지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23일 하동군과 광양경자청이 원자재 전문기업인 CKU와 투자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베트남과 캄보디아의 현지 공장에서 천연 고무를 생산해 한국과 세계 타이어 회사에 공급하는 기업인데 지난 5월 국내 복귀 투자 협약을 체결한 상황.
국내 복귀 기업인 CKU는 하동 대송산단에 약 3만 3천 제곱미터 부지에 300억 원을 투자합니다. 이를 통해 30여 명의 신규 고용 창출도 기대됩니다.
국내 복귀 기업 CKU는 대송산업단지 내 약 1만 평 부지에 2026년까지 약 300억 원을 투자하고 경상남도 또는 하동군에 거주하는 자 중 35명을 우선 고용하는 것.
대송산단으로의 투자 유치를 위한 물밑 작업이 진행 중인 기업도 2개 이상. 하동군은 올 연말 기준으로 대송산단의 40%가량이 분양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사업 시행자 파산으로 조성이 중단됐던 갈사만 조선산업단지는 부동산 신탁사인 한국토지신탁이 사업 타당성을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고, 또 최근 박완수 경남도지사가 두 산단을 둘러보며 빠른 활성화를 위한 노력을 언급하며 개발 재개에 대한 기대감이 재조성된 상황입니다. 이르면 내년부터는 조성사업 착공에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 경남도와 하동군, 광양경자청 하동사무소가 한국토지신탁과 체결할 투자협약은 오는 화요일이 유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광양경자청 하동사무소는 사업자 지정이 이뤄지면 빠른 착공을 위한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
그 사업 계획을 구성해가 올려오면 개발 계획을 저희들이 검토를 거쳐 이렇게 산업부에 올리면 산업부에서 승인이 떨어질 겁니다. 아마 떨어지면 그 이후에 이어서 이제 실시계획 승인이 들어오면 저희들이 최대한 빨리 검토해서 사업이 조기에 착공될 수 있도록.
대송산단의 잇따른 투자협약 체결, 또 갈사산단에는 새로운 사업 시행자가 나타날 것으로 보이며 정상화에 물꼬가 트인 듯한 하동지구 산단들. 대송산단은 기회발전특구 지정을 통해, 갈사산단은 새로운 사업자의 개발 계획에 따라 또 다른 모습이 보일 수도 있는 만큼 앞으로의 방향에 대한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SCS 김상엽입니다.
지적 장애를 앓던 40대 여성이 갇혀 숨진 하동 진교파출소 순찰차 순 21호가 반납 처리됐습니다. 경남경찰청 등에 따르면 순 21호는 차량 내부 감식과 사건 조사가 모두 끝남에 따라 반납이 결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두 대의 순찰차를 보유했던 진교파출소는 당분간 순찰차 한 대만 운행할 전망입니다. 경찰은 반납된 순 21호를 어떻게 활용할지 검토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천시의회가 후반기 첫 임시회를 개최했습니다. 의장단 선거를 치른 지 50여일 만입니다. 2주 일정으로 열리는 이번 임시회는 추경안과 조례 심사에 들어갑니다. 하지만 첫날부터 의장단 선거로 인한 국민의힘 내부 갈등은 여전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강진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사천시의회 제9대 후반기 첫 임시회가 열리는 본회의장. 시의원들이 속속 들어오더니 반갑게 악수를 나눕니다. 지난달 후반기 의장단 선거 이후 52일 만에 본회의장에 모였습니다. 김규헌 신임 의장은 모두 발언에 이어 첫 회의를 진행했습니다.
사천시의회 임시회 중 제1차 본회의를 개회하겠습니다.
본회의는 5분 자유 발언으로 이어졌습니다. 근린공원으로 지정된 산남형 월성공원이 20년 넘게 착공조차 이루어지지 않는다며 조속히 추진해줄 것을 요구했습니다.
남녀노소 모두가 즐길 수 있는 지역 명소로서 공원다운 공원 조성을 줄기차게 요구해왔습니다. 주민을 대표하는 시의원으로서 저 역시 지역 주민들의 민원과 건의를 수없이 받아오며.
시의회의 행정사무감사 지적사항을 집행부가 적극적으로 임하게 만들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집행기관이 1년에 한 번만 의회에서 지적하는 바를 때우고 넘긴다는 소극적이고 안일한 생각에서 벗어나 집행기관에 지적된 사항을 끝까지 완수한다는 적극적이고 책임 있는 자세로.
열악한 상황에 있는 어르신 돌봄 노동자를 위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어르신들 돌봄 종사자들의 현실은 장노년층 여성의 고용 불안, 저임금 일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인권 침해와 성희롱, 성폭력 위험에 상시 노출되어 있고.
이번 임시회는 집행부가 제출한 추경 예산안과 26건의 조례안 및 동의안을 심의할 계획입니다.
의회 고유 기능인 추경 등 안건에 대한 견제와 감시뿐만 아니라 집행기관에서 원활히 행정 업무를 추진할 수 있도록 의회에서도 협치하고 지원하여 사천시 발전을 위해 함께하겠습니다.
사천시의회가 본격적인 후반기 활동에 들어갔지만 선거로 인한 국민의힘 내부 갈등은 여전했습니다. 본회의 시작 직후 윤형근 전 의장은 자리를 비웠습니다. 다른 시의원들도 별다른 대화 없이 불편한 관계를 보였습니다. 사천시의회가 제 역할을 하기 위해선 갈등 봉합부터 빨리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SCS 강진성입니다.
사천시가 귀농귀촌 성공 사례와 지역 문화를 소개할 귀농귀촌 동네 작가를 위촉했습니다. 공개 모집을 통해 선발된 동네 작가 14명은 사천시 매력을 알리는 콘텐츠를 제작하게 됩니다. 동네 작가 콘텐츠는 귀농귀촌 종합센터 누리집과 개인 SNS를 통해 공개됩니다.
진주대첩광장 준공이 임박한 가운데 진주성 일대에 다양한 인프라 시설들의 건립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진주엔 창의문화센터와 진주역사관, 청년 허브하우스 등이 그 주인공인데요. 원도심 일대가 다시 활성화하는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보도에 하준 기자입니다.
진주성 북장대와 가까운 인사광장 사거리 쪽 붉은 벽돌 건물, 중앙광장 인근으로 임시 이전한 진주시 서부보건지소와 종합사회복지관, 진주문화원 등이 있던 곳으로 현재 건물 해체를 위한 심의가 진행 중입니다. 성북지구 도시재생 사업의 일환으로 추진되고 있는 지하 1층, 지상 3층 규모의 진주엔 창의문화센터 건립을 위해서입니다. 임시 이전한 서부보건지소와 종합사회복지관, 그리고 민속예술공예 전시체험관 등이 들어서게 되며 내년 12월 준공을 목표로 현재 실시 설계 마무리 단계입니다.
진주엔 창의문화센터의 경우 진주성과 인접한 위치적 특성과 유네스코 창의도시 추진과 연계해서 진주 시민들에게 다양한 문화 향유 공간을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준공을 코앞에 두고 있는 진주대첩 광장, 건너편 가구 매장부터 골목 안쪽의 청소년 수련관 부지까지는 총 3가지 신규 인프라가 추가됩니다. 가장 바깥쪽인 가구 판매점 블록엔 진주시 복합문화공간이 추진 중이며 이곳에 임시 이전한 진주문화원과 청소년 수련관의 일부 시설이 들어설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인접한 현 청소년 수련관 부지는 앞서 유구와 수혈이 발굴됐던 곳인데 관련 조사 완료 이후 진주시 청년 허브하우스와 진주역사관이 각각 추진되고 있습니다. 먼저 지하 1층, 지상 5층 규모로 계획된 청년 허브하우스엔 방문객 체류 공간 마련과 인근 상권 활성화 등을 목표로 유스호스텔, 수련관 대강당이 갖춰질 걸로 보입니다. 또 이곳 바로 뒤편엔 진주의 역사와 문화, 생활을 주제로 한 진주역사관 건립이 예정돼 있습니다. 1,500여 점에 이르는 진주 지역 문화유산의 관리 효율성과 전시 전문성을 기하기 위한 시설로 올 하반기쯤 국립박물관 설립 타당성 조사 용역이 진행될 전망.
청동기 문화박물관과 익룡 발자국 전시관 등의 국립박물관과 국립진주박물관이 있지만은 진주의 역사를 전문적으로 다루는 박물시설이 없는 실정입니다. 2019년에 진주역사관 건립추진위원회를 구성하고 또 2022년에 조례를 제정하는 등 준비를 해가고 있습니다.
진주성 일대에 추진되고 있는 신규 인프라 건립 사업들, 원도심 활성화의 취지를 제대로 살리려면 전문가 자문과 주민 의견 수렴 등을 통한 종합적이고 장기적인 활용 방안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SCS 하주입니다.
진주시가 23일 관련 부서와 유관기관 관계자 등이 34명이 참석한 가운데 제105회 전국체전과 제44회 전국장애인체전 준비상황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차석호 부시장이 주재한 이날 보고회에서는 자원봉사자 운영과 안전교통관리 등 각 부서별 추진 상황 보고와 함께 향후 계획에 대한 토의가 이루어졌습니다. 2024년 전국체전은 10월 11일부터 17일까지, 전국장애인체전은 10월 25일부터 30일까지 주 개최지 김해를 중심으로 펼쳐지며 진주에서는 전국체전 4종목과 전국장애인체전 4종목이 각각 진행됩니다.
탁 트인 바다와 오랜 역사를 지닌 남해대교와 노량대교를 조망하고 지역의 상권을 살리기 위해 지어진 남해군의 레인보우 전망대. 하지만 그동안 국립공원 구역 내 심어진 수목들로 조망권 확보가 어려웠는데요. 최근 일부나마 벌목과 가지치기가 가능해지면서 변화가 생길 것으로 보입니다. 김동엽 기자입니다.
우거진 나무들 사이로 자리 잡은 누각. 지난 2018년 시원한 노량바다를 조망하고 지역 상권까지 활성화하겠다는 취지로 56억 원을 투입해 지어진 남해군 레인보우 전망대입니다. 시원한 바다 풍경을 보기 위해 올라섰지만 삐죽삐죽 솟아있는 소나무들이 시야를 가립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남해각 방향으로 시선을 돌려도 건물의 형체만 겨우 보일 정도입니다. 건립 당시부터 지금까지 전망대 주변을 나무들이 둘러싸 경관 확보가 어렵다는 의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광 손님들이 뭐 먹을 거 간식거리 같은 걸 사가지고 올라가서 앉아 놀기도 하는 장소인데 또 손님들이 내려오면서 참 좋을 것 같아서 올라가 봤는데 나무가 너무 커가지고 주위가 바다라든지 훤히 좀 안 보인다면서.
전망대가 위치한 산성산 산책로는 주민들도 자주 이용하는데 전망대란 이름이 무색할 만큼 시야가 확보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누가 지어놓은 게 나무가 좀 적으면 우리 동네도 헌하게 잘 보이고 이래야 되는데 바다도 안 보이고 동네도 잘 안 보이고.
나무들을 베면 될 일이지만 전망대가 세워진 부지가 국립공원 구역이라 함부로 벌목할 수 없습니다. 그나마 지난해 5월 구역 일부가 국립공원 구역에서 해제되면서 전망대에서 남해각 방향에 심어진 수목들의 가지치기와 잡목 제거는 가능해져 군이 일부 경관 확보에 나설 계획입니다. 현재 벌목 예정지에 대한 측량이 모두 마무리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오는 추석 이전까지 벌목과 노후화된 전망대 바닥의 하저 보수 공사까지 모두 마무리 짓겠다는 방침입니다. 또 노량 지역의 관광 활성화를 위해 전망대의 이름을 변경하고 콘텐츠 발굴에도 나서겠다는 입장도 내놨습니다.
공원구역 밖은 군에서 개별법으로 가지치기나 간벌은 가능하다. 그리고 공원구역 안인 전망대 앞쪽은 나무가 지금 뭐 전망대 위에까지 올라오지도 않고 그 수목으로 인해서 전망대의 뭐 조망을 가리는 거 이게 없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
남해군의 이번 조치로 레인보우 전망대가 제 기능을 회복할 수 있을지, 조망권은 또 얼마나 확보할 수 있을지 6년 만의 변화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SCS 김동엽입니다.
남해군이 오는 27일 남해 대장군지 발굴조사 현장에서 공개 설명회를 개최합니다. 해당 유적지는 고려시대 대장군인 유존혁이 삼별초를 이끌고 경상도 연안 일대에서 저항활동을 하던 대몽항쟁기의 근거지로 전해져 왔습니다. 지난 6월부터 진행한 발굴조사로 유적 전체 범위가 드러났고 성지 관련 석벽과 축대 등이 확인됐습니다. 군은 대장군지의 역사문화적 가치를 규명하기 위해 삼한문화재연구원에 발굴조사를 의뢰한 바 있습니다.
이상적인 것을 찾아가는 과정을 작업물로 표현한 예술창작공간 입주 작가들의 전시가 마련됐습니다. 한국서예협회 진주지부에서는 소속 작가 전시와 학생 서예대전을 마련했다고 하는데요. 서부 경남 주요 전시 일정을 정성희 기자가 모아봤습니다.
흰색과 회색, 검은색의 블록을 쌓아 올린 탑. 각 층의 블록이 한 개씩 빠져 있어 보드게임 젠가를 연상시킵니다. 여러 조명 아래 놓여있는 블록탑과 방석 위에 그려져 있는 블록탑 그림 등 다양한 형태로 전시됐습니다. 김경민 작가는 블록을 통해 자아를, 쌓아 올린 탑으로 사회를 표현했습니다. 검은 지붕에 집을 그린 그림 3점. 나무 옆에 있는 집의 지붕에는 동그란 원들이 쌓여 있습니다. 원들이 지붕 위에 떨어지고 집 주변에 꽃에도 떨어집니다. 이주연 작가는 보이지 않는 햇살을 그렸습니다.
저는 햇살이 가득한 집에 대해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각자의 집은 마음을 보관하는 사적인 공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작업물을 보시면서 각자 마음이 편안했던 공간에 대해서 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2024 예술창작공간 입주작가전 보물찾기는 경남문화예술회관 제2전시실에서 오는 27일까지 만나볼 수 있습니다. 활짝 핀 꽃과 열려있는 대문이 찍힌 사진. 아래에는 똑같은 사진이 물 위에 놓여 있습니다. 하얗게 변색되고 물자국이 남은 사진은 시간의 흐름을 보여줍니다. 박예득 작가의 사진전 짓다 지워지다는 9월 12일까지 루시다 갤러리에서 진행됩니다. 전시장을 가득 채운 서예와 문인화, 춘화추동을 부제로 열린 경상남도 학생 서예대전의 특선 이상 수상작입니다. 전시장 안쪽에는 다산을 상징하는 석류나무에 앉아있는 참새가 그려진 화조도 등 다양한 작품이 부채에 새겨졌습니다. 한국서예협회 진주지부 소속 작가들의 서체가 담긴 작품입니다. 제36회 한국서예 진주지부전과 제34회 경상남도 학생서예대전은 경남문화예술회관 제1전시실에서 오는 27일까지 이어집니다. 문화가 소식 정성입니다.
춘엔정 등 궁중무용을 볼 수 있는 공연 궁중예향 너운이를 걷다가 오는 24일 오후 5시 진주 전통예술회관에서 개최됩니다. 진주 현율정제연구회는 국가무형유산인 학춤을 진주에서는 처음 선보입니다. 이외에도 무고, 태평무 등 다양한 궁중무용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함양군이 2024년도 제2회 추경 예산안 6,987억 원을 편성해 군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이는 1회 추경 예산보다 282억 원 증가한 것으로 국토 및 지역개발 분야 76억 원, 농림해양수산 분야 41억 원, 공공질서 및 안전 분야 39억 원, 문화 및 관광 분야 22억 원 등입니다. 주요 사업은 누이센터 건립사업 40억 원, 작은 영화관 건립사업 10억 원, 작은 학교 살리기 사업 10억 원 등입니다. 이번 추경 예산안은 다음 달 2일부터 12일까지 열리는 군의회 임시회 의결을 거쳐 최종 확정됩니다. 산청군 시천면에 거주하는 정창규 씨가 산청문화원에 11권의 고서를 기증했습니다. 이번에 기증한 고서에는 둔재 선생 문집과 양성원 선생 실기, 병은 선생집 등 100여 년 전 간행된 서책도 담겨 있습니다. 산청문화원은 고서의 보존에 힘쓰는 한편 내용을 연구해 결과를 산청문화를 통해 발표하고 유림과 공유할 계획입니다.
제2회 진주시 장애인 보치아 연맹회장배 영호남 친선 보치아 대회가 22일과 23일 진주시 장애인 문화체육센터에서 개최됐습니다. 영호남 지역 교류를 통한 보치아 종목의 저변을 확대하기 위해 마련된 이번 대회에는 부산과 울산, 광주, 경남 지역 선수와 관계자 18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 패럴림픽 종목 중 하나인 보치아는 공을 던져 표적구에 가까운 공의 점수를 합해 승패를 겨루는 경기로 뇌성마비 중증 장애인과 운동성 장애인이 참가하는 종목입니다. 사천시 시설관리공단과 경상국립대학교 산학협력단이 상호 교류와 협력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신공법, 신기술 개발에 협력하고 전문 인력 양성도 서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또 대학 연구과제 실증과 현안에 대해서도 협력한다는 방침입니다. 명품 하동 섬진강쌀이 유럽과 미국으로 각각 수출길에 올랐습니다. 하동군은 금남면 미국 종합처리장에서 하동 섬진강쌀의 유럽과 미국 수출 선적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선적된 쌀은 미국 17톤과 독일 17톤, 영국 7톤 등 총 41톤 6만 3천 달러 규모로 독일의 팬아시아와 미국, 영국의 H마트를 통해 판매될 예정입니다.
사천시 통합 30주년을 기념해 추진하고 있는 사천 지명사 및 우리마을 이야기 편찬사업 2차 보고회가 열렸습니다. 사천문화원 대공연장에서 열린 이날 보고회는 경상국립대 박용식 교수가 검수한 자료를 시민에게 알리고 각종 지명에 대해 의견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천문화원이 주관하고 사천시가 지원하는 이번 편찬 사업은 시군 통합 직후인 1999년 이후 25년 만입니다.
진주시 금오지에서 천연기념물인 남생이가 통발에 걸려 집단 폐사했습니다. 진주시에 따르면 20일 낚시 금지 구역인 금오지에서 남생이 15마리가 거북이 통발에 걸려 폐사한 채 발견됐습니다. 진주시는 남생이가 먹이를 먹기 위해 통발에 들어갔다 폐사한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진주시는 통발 설치자를 찾기 위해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습니다. 한편 한국남생이 보호협회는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진주시가 폐사한 남생이를 국가유산청의 허가 없이 소각했다며 자연유산법 제17조를 위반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주말 날씨 전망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토요일과 일요일 모두 오전에는 맑다가 오후에는 비가 내리겠는데요. 한낮에는 여전히 푹푹 찌는 찜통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외출 계획 있으시면 갑작스런 소나기에 대비해 우산 하나 챙기시는 게 좋겠고 밤더위도 길게 이어지고 있으니 수면 시 약한 냉방으로 체온 조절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자세한 지역별 날씨 살펴보겠습니다. 서부 경남 지역 사천과 남해를 제외한 대부분 지역에 오후에 소나기가 지나겠는데요. 아침 최저 기온은 사천 24도, 남해 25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32도에서 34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서울과 세종은 종일 맑은 가운데 광주는 오후에 소나기가 내리겠는데요. 아침 최저 기온은 제주 26도, 광주 25도로 출발하겠고 부산의 한낮 최고 기온은 33도 예상됩니다. 남해 동부 앞바다는 종일 맑은 가운데 물결과 바람은 모두 잔잔하겠습니다. 이어서 삼천포 기준 조석표 살펴보겠습니다. 물때는 13물, 만조 시각은 낮 12시 10분, 간조 시각은 오후 5시 58분 예상됩니다. 사천공항 날씨 정보입니다. 토요일 오전 9시 기준 구름 조금 지나겠고요. 우리 지역에서 서울 김포로 가는 첫 번째 항공편은 오전 11시 20분 예정돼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사천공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삼천포 여객 운항 정보입니다. 삼천포와 제주도를 오가는 배는 토요일 휴항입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까지 계속해서 오후 한때 비 소식이 있겠고 화요일부터는 다시 맑은 하늘 보실 수 있겠습니다. 한낮에도 습도가 체감 온도를 끌어올리며 장기화하는 더위에 지치기 쉬운 만큼 계속해서 건강관리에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